어떤 젊은 여성이 한참 젊었을 때 고등학교 시절부터 사귀었던 그 한 남자친구와 결혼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그만 헤어지게 됐답니다. 그녀의 미래가 허무하게 눈앞에 사라졌고 또 앞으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을 하게 됐는데요. 마침내 이 여성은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을 섬김으로써 하나님을 섬기도록 자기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신학대학에 등록을 했답니다. 그렇게 하려니까 고향 친구나 고향이나 가족들과 헤어져만 하는 그런 현실이 눈앞에 다가왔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서 그 여성은 떠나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해변을 걸으시다가 베드로와 그 형제, 그 동생이 안드레가 그들의 생업인 고기잡이를 하느라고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는 베드로와 안드레에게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또 두 명의 어부였던 그 야고보와 그 동생 요한, 이 두 사람을 보고 그들도 비슷하게 에, 부르셨어요. 어디 사십니까? <laughs> 질문하니까 와서 보라. 그러면서 그들을 불렀어요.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을 때 그들 역시 뭔가를 다 버리고 따랐죠. 베드로와 안드레는 이십 절에 보니까 그물을 버려두었다. 그물을 버리고 떠났다. 그리고 또 야고보와 요한은 이십이 절에 보면 배와 자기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 이렇게 했습니다. 누가는 <clears throat> 아, 누가복음을 쓴 저자 누가가 그것을 이렇게 기술했어요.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에 보면은 그들이 배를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님의 부르심은 모두 다 그물이나 배나 아버지나 친구 또 집 같은 다른 무언가로부터 떠나라는 부르심을 포함합니다. 하나님은 그분과 관계를 맺도록 우리 모두를 부르시고 그런 다음 그분을 섬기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따로따로 부르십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다른 무언가를 버리라고 하셨을까요? 무언가를 버림으로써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서 제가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